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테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간 아이돌입니다.
네.
아, 6개월 만에 여러분들 또 좋아하시고 저희도 또 너무나 좋아하는
아, 그럼요.
네.
우리 StrayKids 여러분들이 왔습니다.
Let's give it up for Stray Kids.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와! 자, 스키즈 오랜만에 주간 아이돌 찾아줬어요. 오늘 어땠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직 녹화 중인데 아주 그냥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들이 많았죠? 자, 기억나는 순간 한마디씩 해주세요. 어떤 게 기억이 났는지.
약간 스포를 살짝 섞어서.
일단 창빈이의 그거. 와.
우리 창빈이.
저는 땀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땀이 많이 났다, 창빈이.
우진이의 두 남자.
우진이의 두 남자 뭐야?
저는 행복했습니다.
우진이.
행복해요.
야.
여러분, 과연 왜 우진은 행복했을까?
네.
기대해 주시고요.
근데 저희가 개인 인사를 못했어요.
네,
자, 한 명씩 창빈이부터. 자.
안녕하세요, 스키즈의 베이비 창빈입니다.
베이비 창빈. 안녕하세요, 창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필릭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입니다.
승민 in the building. 안녕하세요, 아이엔입니다.
아이엔! 귀여운 막내 아이엔까지. 아, 오늘 이렇게 보니까 스키즈 여러분들이 굉장히 성숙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돌아와 주셨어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뭐 저희
아주 바빴죠, 그냥. 네. 전 세계를 다니면서 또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앨범을 기다리고 있는데 앨범에 대한 얘기 잠깐 뭐 하나 날짜. 예.
날짜는 아니죠.
자, 언제 나오는지 그러면.
언제쯤?
언제쯤?
곧.
Coming soon. 오케이. 네. 지금 창빈 씨 지금 문자 오고 있는데 지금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뭐라고 오고 있나요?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아, 궁금하죠. 많이 궁금하시죠, 당연히.
아, 이미 날짜 나왔다고.
아, 이미 날짜 나왔다고 합니까?
날짜 나와있지.
그렇죠. 네. 곧입니다. 곧.
네.
그리고 자, 오늘 저희가 아이돌 챔프 앱에서 네, 우리 팬분들께 여쭤봤어요.
아이돌 챔프.
네. 스키즈에게 뭘 가장 보고 싶냐? 그때 심쿵짤을 하나씩 만들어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각자 한 분씩 심쿵짤 하나씩 만들어주시면 네.
네. 네. 자신 있는 윙크와 하트를 함께 넣어주시면 감사할게요. 창빈이부터.
네.
안녕하세요. 아니야, 할 수 있어. 하트하고 윙크 다시 한번. 하트, 하트. You can do it.
예.
야, 귀여운.
심쿵짤이죠.
네, 심쿵짤.
Stay. Stay with me.
아!
자, 리노. 야, 아, 장인들이네 다들. 자, 우진이.
네. 아가가가가가가가가가.
자, 이번엔 현진.
스테이 사랑합니다.
야, 역시 잘해요. 자, 필릭스.
심쿵.
스테이 사랑 거 알지?
오. 자, 이번에 han. 야, 역시 너무 귀여워.
너무 놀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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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앙.
아이고, 아이고, 잠깐, 잠깐 초점이 안 맞. 다시 한 번만.
아, 초점이 안 맞. 앙.
유후! 승민이 지나갔고요. 자, 이번에 아이엔.
네.
야, 귀여운 막내 애교인데요. 자, 다들 너무 귀엽게 해줬는데요. 저희 주간아는 언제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주간아요?
예.
조금 이따 만나볼 건데요.
네. 조금만 기다려.
예. 우리가 자, 네, 이거 일단은 들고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자,
어?
바로
오. 와우.
네.
창빈이 읽어줄까요? 10월 9일 수요일 5시 스트레이키즈 주간 아이돌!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예, 맞습니다. 10월 9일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씩 전하면서 윙크 한 번씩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네, 자, 그럼 이걸 들고 한마디씩. 자.
본방사수 안 하면 스트레이키즈 삐질 거예요.
예, 윙크, 윙크.
저희 스키즈 곧 돌아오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10월 9일 수요일 5시. 안녕. 조금 이따 만나요.
저희 컴백 기다려 주세요.
보고 싶은 거 알지?
예. I'll be back.
주간 아이돌 스트레이키즈 스테이 와.
네, 컴백과 주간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예! 정말 우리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네.
우리 스트레이키즈만 나오면 정말 최고의 예능감을 보여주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너무 재밌습니다. 네.
자, 오늘 그럼 저희는 마지막까지 열심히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우!